안녕하세요.
액션.
황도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볼게요. 제가 레고를 만들어가지고 직접 해볼 건데요. 오징어 게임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봐 미리 소개를 할게요. 미스터마트 오징어게임. 오징어 게임은 돈을 벌 수 있는 사람, 돈이 없는 사람들을 데려가는 게임이다. 딱지치기를 이긴 사람들은 쿠폰이랑 10,000원을 준다. 이제 해볼까요? 아! 맞다! 이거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제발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이제 시작할까요? 시작할까요, 말까요? 할까요, 말까요?
해주세요.
할게요. 아래를 봐주시죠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? 빵! 한 명이 벌써 죽었습니다. 어떡할까요? 큰일 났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와, 진짜 잘한다. 나보다 잘한다. 오징어 게임인 영희가 말을 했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아래. 근데요, 이게 무슨, 벌써 한 명이 죽었어요. 그러니까요. 여러분들, 이 사람은 어떻게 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. 이 사람은 지옥에 갈까? 어떻게 되려나? 어떻게 되는지 저도 몰라요. 진짜요, 저도 몰라요. 일단 다시 시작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빵! 벌써 두 명이 죽었습니다. 한 명은 왜 영희를 밟은 걸까요?
죄송합니다. 영희 봐봐요. 웃고 있는 거 잔인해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죽여볼게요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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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다시 시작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딨지? 벌써 한 명 통과했습니다. 좋겠다 이 친구. 넌 100만원 받겠다 이 친구. 와, 결국 이 마지막 한 명밖에 안 남은 게 아니네. 두 명 남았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넘어졌어. 죽어! 빵! 마지막 한 명은 살아남을 수 있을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다음이요. 빵! 마지막 한 명은 영희를 뽀뽀하다가 죽었습니다. 영희를 왜 뽀뽀했을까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오징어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오징어 게임을 무슨 영상을 찍을지.